코스피가 1980선을 회복하며 브렉시트 이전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글로벌 증시의 안정세에 외국인의 사자가 3일째 이어진 덕분입니다. 다음 주에도 이 같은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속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5월 우리나라의 경상흑자가 올 들어 최대 규모를 기록하면서 사상 최장 기간인 51개월째 흑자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수출 감소폭이 대폭 줄어든 영향이 컸습니다. 신영자 롯데장학재단 이사장이 오늘 검찰에 소환됐습니다. 정운호 전 네이처 리퍼블릭 대표로부터 롯데면세점 입점 대가로 거액을 받아 챙긴 혐의입니다. 지난해까지 대부분의 시중은행들은 대우조선해양에 대한 여신 등급을 낮춰 위험에 대비하고 있는데 국책은행들은 여전히 대우조선을 정상으로 분류하고 있었습니다. 대우조선의 등급을 낮출 경우 대규모 충당금으로 큰 손실이 나는 것을 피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첫날 SEN 경제현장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코스피가 닷새째 훈풍을 이어가며 브렉시트 이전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글로벌 증시가 안정을 찾아가고 투자 심리가 회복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3일째 이어진 덕분입니다. 양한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스피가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에 힘입어 6거래일 만에 1980선을 되찾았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어제보다 0.36% 오른 1977.36으로 상승 출발했습니다. 이후 외국인의 매수세로 꾸준히 상승폭을 키우며 장중 1993.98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장 마감 직전 상승폭이 줄어들며 전날보다 0.86% 오른 1987.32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3거래일째 사자에 나서며 오늘은 2,530억 원을 순매수했고 개인과 기관은 각각 2,067억 원, 910억 원어치를 팔았습니다. 브렉시트 이후 글로벌 증시가 안정화된 가운데 외국인들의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회복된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다음 주에는 이 같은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속되긴 힘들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는 또 새로운 국면으로 진입하지 않을까. 더 좋은 부분들이 나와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 여력이 생긴다.
그 상승세가 좀 둔화될 것도 좀 판단이 됩니다. 다음 주에는. 그렇게 되면은 뭐 외국인도 그동안에 이제 적극 순매수하던 거에서 좀 매수 규모가 좀 줄어들 가능성도 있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대부분 상승했습니다. 대장주 삼성전자가 어제보다 2.88% 상승한 146만 6천 원으로 장을 마치며 52주 신고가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현대차와 현대모비스, 아모레퍼시픽, 네이버 등도 올랐습니다. 반면 한국전력과 SK하이닉스 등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어제보다 1.36% 오른 684.26에 거래를 마감하며 브렉시트에 따른 낙폭을 모두 만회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6원 80전 내린 1,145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
브렉시트 충격이 예상보다 짧게 끝날 조짐을 보이면서 유럽 주식형 펀드 수익률 추이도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금융정보업체 FN가이드에 따르면 설정액 10억 원 이상 해외 주식형 펀드 가운데 유럽 주식 펀드는 어제 2.08%의 일간 수익률을 기록하며 반등했습니다. 유럽 펀드 수익률은 지난달 24일 브렉시트가 확정된 영향으로 지난달 28일 마이너스 6.11%, 29일 마이너스 3.37% 곤두박질 쳤습니다. 해외 주식형 펀드는 시차와 펀드 유형에 따라 해당국의 증시 지수가 반영되기까지 통상 2거래일에서 3거래일이 걸립니다. 이 때문에 유럽 주식 펀드 수익률은 브렉시트가 결정된 24일 0.32% 오르고 다음 거래일인 27일에도 1.36% 뛰었습니다. 유럽 펀드가 브렉시트 확정 이후 일주일도 안 돼 반등에 성공했지만 자금 유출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브렉시트 확정의 영향을 받기 시작한 지난달 28일부터 유럽 주식 펀드는 3거래일 연속 설정액이 감소했습니다. 지난달 27일 이후 유럽 주식 펀드에서 사흘간 277억 5천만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지난 5월 우리나라의 경상수지가 흑자를 기록하며 사상 최장 기간인 51개월째 흑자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흑자 규모는 올해 들어 가장 컸는데요. 수출 감소폭이 많이 줄어든 데 따른 영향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출보다 수입이 더 많이 감소한 데서 발생한 불황형 흑자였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 5월 우리나라의 경상수지가 103억 6천만 달러 흑자를 보였습니다. 이로써 경상수지는 2013년 3월 이후 51개월째 흑자 행진을 이어가면서 최장 흑자 기록을 다시 세웠습니다. 경상수지 흑자 규모는 전달 33억 달러대로 급감하면서 대외 건전성 우려도 불거졌지만 한 달 만에 다시 100억 달러 선을 회복했습니다. 흑자 규모는 올해 들어 최대 규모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수출 감소폭이 대폭 줄어든 영향이 컸습니다. 5월 상품 수출은 424억 3천만 달러로 1년 전보다 2.4% 줄어 11개월 만에 수출 감소폭이 가장 작았습니다. 이 기간 상품 수입은 316억 9천만 달러로 8.6% 감소했습니다. 수출 감소폭보다 수입의 감소폭이 더 커서 흑자가 발생하는 불황형 흑자의 모습입니다. 서비스 수지는 건설 수지 등이 개선된 영향으로 적자 규모가 4월 16억 2천만 달러에서 5월 11억 4천만 달러로 축소됐습니다. 임금과 이자 배당 등 투자 소득을 포함하는 본원 소득 수지는 4월 적자에서 5월에는 9억 1천만 달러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서울경제TV 정하니입니다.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 등 국책은행의 자본을 확충하기 위한 11조 원 규모의 자본확충 펀드가 출범했습니다. 한국은행은 오늘 금융통화위원회를 열어 국책은행 자본확충 펀드 조성을 위해 기업은행에 10조 원 한도로 대출해주는 방안을 의결했습니다. 대출 기간은 1년 이내, 대출 실행 기한은 내년 말까지를 원칙으로 하고 매년 말 지원을 계속할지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대출 금리와 담보, 이자 수취 방법 등은 추후 대출 실행 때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펀드는 한은 대출 10조 원과 기업은행이 별도로 1조 원을 더해 자산관리공사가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한은이 대출해준 돈으로 펀드를 만들면 이 펀드가 산은과 수은 등 국책은행의 신종 자본증권을 매입해 은행의 자기자본 비율을 높여주는 방식입니다. 금융당국은 현재 10% 밑으로 떨어진 수출입은행의 국제결제은행 기준 자기자본의 비율을 10.5% 수준으로 올리기 위해 오는 9월 말까지 정부 보유 공기업 주식 등 1조 원 규모의 현물을 출자하기로 했습니다. 신격호 롯데그룹 총괄회장의 장녀 신영자 롯데장학재단 이사장이 검찰에 소환됐습니다. 롯데그룹에 대한 대대적인 수사가 시작된 후 총수 일가가 소환 조사를 받은 것은 신 이사장이 처음입니다. 박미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검찰에 소환된 신영자 롯데장학재단 이사장은 롯데 면세점 입점 청탁을 대가로 정운호 전 네이처 리퍼블릭 대표로부터 10억 원에서 20억 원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신 이사장은 오늘 오전 9시 35분 검찰에 도착해 정 전 대표와의 금품거래 여부 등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검찰에서 모든 것을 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에 가서 모든 사실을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 심경을 묻는 질문에는 죄송하다는 말을 남긴 채 조사실로 들어갔습니다.
죄송합니다.
검찰은 신 이사장의 아들이 100% 지분을 갖고 있는 B&F 통상의 계좌 추적 과정에서 임직원 급여로 지출된 자금 중 상당액이 신 이사장 자녀들에게 지급된 단서를 확보했습니다. 경영에 참여하지 않은 장남이 수년간 급여 명목으로 100억 원을 받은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어 특별한 직함이 없는 딸들에게 회사 돈 수십억 원이 건네진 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신 이사장이 네이처 리퍼블릭 외에 다른 업체로부터도 롯데면세점 입점 청탁을 받은 단서도 확보한 상태입니다. 이번 신 이사장의 소환은 롯데그룹 비자금 수사와는 별도로 진행되며 검찰은 조사 내용에 따라 서울중앙지검 롯데수사팀과 수사 단서를 공유한다는 계획입니다. 신 이사장이 받았던 자금이 결국 롯데 계열사의 다른 비자금으로 흘러들어간 것이 아닌지도 수사 대상입니다. 검찰은 오늘 신 이사장에 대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을 검토할 방침입니다. 서울경제TV 박미라입니다.
은행들은 빌려준 돈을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에 따라 등급을 나눠서 위험을 관리하는데요. 이 등급이 낮아질수록 자체적으로 충당금을 쌓아 위험에 대비하는 시기입니다. 지난달까지 대부분의 시중은행들은 대우조선해양에 대한 여신 등급을 낮춰서 위험에 대비하고 있는데 국책은행들은 여전히 등급 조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훈규 기자입니다.
KEB하나은행은 지난달 말 대우조선해양에 대한 여신 분류를 정상에서 요주의로 한 단계 낮춰 580억 원의 추가 충당금을 적립했습니다. 정상 여신을 요주의로 강등시키면 빌려준 돈의 7에서 19%를 충당금으로 쌓아야 합니다. NH농협은행도 대우조선해양 여신 분류를 정상에서 요주의로 조정하면서 450억 원의 충당금을 추가로 쌓았습니다. 앞서 신한은행은 5월 말 대우조선해양 여신을 요주의로 분류하고 300억 원의 충당금을 추가로 적립했습니다. 이렇게 2분기에 주요 시중은행이 추가로 쌓은 충당금만 1,300억 원이 넘습니다. KB국민은행은 일찌감치 3월 말에 대우조선해양 여신을 요주의로 낮춰 총 1,050억 원의 충당금을 쌓았습니다. 한편 시중은행들이 여신 등급을 낮춰 충당금을 쌓는 사이 국책은행들은 여전히 정상 분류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은 아직까지 대우조선해양에 대한 여신 등급을 낮출 계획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의 등급을 낮출 경우 대규모 충당금으로 큰 손실이 나는 걸 회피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 국책은행의 대우조선해양에 대한 위험 노출액은 19조 원에 달합니다. 은행권 전체에서 약 83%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가 절반 이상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 실질적으로 국책은행에 가까운 우리은행도 여신 등급에 손을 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은행은 내부적으로 신용등급을 요주의 직전까지 조정해놓고 자구계획 진행 여부에 따라 등급 조정을 할 방침입니다. 이 경우 우리은행이 추가로 쌓아야 하는 충당금은 200억 원입니다. 서울경제TV 정훈규입니다.
항공권 초특가 행사는 저렴한 가격에 달콤한 휴가를 만끽하고자 하는 여행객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정보일 텐데요. 이 항공업계가 여름 성수기를 맞아 항공권 할인부터 유명 관광지 한정 티켓 제공까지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여름 성수기를 맞아 가장 공격적인 특가 경쟁을 펼치고 있는 곳은 국내 최대 LCC인 제주항공. 제주항공은 7월 6일부터 김포에서 제주 노선을 최저 9,900원에 이용할 수 있는 초저가 항공권을 선보입니다. 일본, 중국, 동남아 등 국제선 28곳도 대상입니다. 편도 기준 인천에서 도쿄 37,900원, 부산에서 오사카 32,900원, 인천에서 세부 40,900원, 인천에서 괌 71,000원 등 초저가 티켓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비행기 화물칸에 맡기는 수화물 없이 기내 수화물만 들고 타는 승객에 한해 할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스타항공은 올 상반기 가장 인기가 좋았던 4개 노선 특가 판매에 나섰습니다. 7월에서 10월 이용 가능한 중국, 일본, 대만 편도항공권을 8에서 10만 원에, 제주행 티켓은 15,900원에 선보입니다. 에어부산은 대구와 일본 후쿠오카를 잇는 편도항공권을 43,000원에 판매합니다. 외국 항공사도 특가 경쟁에 나섰습니다. 캐세이 퍼시픽은 가족 단위 여행객을 공략했습니다. 12세 미만 자녀를 둔 3인 가족에게 홍콩 왕복 항공권을 87만 8천 원에 선보입니다. 진에어는 현지 여행 코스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홍콩 노선 티켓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홍콩 디즈니랜드의 1일 입장권과 놀이공원 내 식사권 할인 패키지를 선보였습니다. 7월 초 에어서울 출범을 앞두고 여름 휴가철 성수기 대목을 선점하기 위한 항공사들의 프로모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사상 최저 수준으로 낮추면서 예대마진이 급격히 떨어져 은행들의 수익이 줄고 있습니다. 이 계속되는 초저금리 기조에 기존 고객들도 은행의 예적금이 아닌 다른 투자 수단을 찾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은행들이 멤버십 포인트 서비스를 속속 출시하며 예비 고객 유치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김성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은행은 오늘 위비 꿀머니 포인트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제휴사의 포인트도 적립할 수 있도록 하고 우리은행 계좌가 없어도 꿀머니를 자유롭게 현금화해 ATM 출금과 계좌 입금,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선물 기능을 활용해 지인들과 꿀머니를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모바일 앱 기반의 통합 플랫폼을 만들 필요가 있어서 만들었고요. 향후에는 모바일 플랫폼 형태로 포인트를 이용 실적에 따라서 제공함으로써 부거래화시키는 게 주요 목적이 되겠습니다.
신한은행은 지난 30일 신한카드, 신한저축은행 등 7개 계열사의 통합 포인트 서비스인 신한판클럽을 출시했습니다. 신한판클럽에 적립된 포인트는 온 오프라인에서 카드로 결제할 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고 3만 포인트 이상 쌓이면 신한은행 ATM과 영업점에서 현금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KB국민은행은 오는 9월쯤 KB국민카드의 포인트리를 기반으로 멤버십 서비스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지난 10월에 출시해 이미 500만 명에 달하는 가입자를 보유한 하나은행의 하나멤버스도 최근 생필품 유통업체 다이소와의 제휴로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이처럼 시중은행들이 연이어 멤버십 서비스에 뛰어드는 이유는 계열사의 예비 고객들을 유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통합 멤버십 서비스는 고객들이 따로 수수료 등을 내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인 수익 창출로 연결되지는 않지만 같은 지주 계열사를 이용하는 예비 고객들을 은행으로 끌어오는 데에 큰 도움이 됩니다. 멤버십 포인트를 해당 은행 ATM, 지점에서 현금화할 수 있게 한 것도 고객들의 은행 거래를 높이기 위한 방법입니다. 서울경제TV 김성우입니다.
정부가 노후화한 경유차를 폐차하고 경유차와 휘발유차를 비롯한 신규 승용차를 구매하면 개별 소비세를 6개월간 70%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 다만 한도는 한 대당 100만 원입니다. 정부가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2020년까지 5조 원을 투입하기로 하면서 친환경차 보급에 3조 원, 충전 인프라 구축에 7,600억 원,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에 1,800억 원을 투입한다는 방침입니다. 또한 수도권과 5대 광역시 등 일부 지역에 한정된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을 전국의 시, 군, 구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공매도 공시제도 시행을 전후로 공매도 거래 비중이 연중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어제 국내 증시 전체 거래대금에서 공매도가 차지하는 비중은 2.7%로 집계됐습니다. 제도 시행 하루 전인 지난달 29일에는 공매도 비중이 2.56%로 연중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연중 최고치였던 지난 5월 13일에 6.84%와 비교하면 4%포인트 이상 급감한 것입니다. 올해 들어 일평균 공매도 비중은 3%에서 6%대를 유지했습니다. 이 제도는 특정 종목 주식 발행 물량의 0.5% 이상을 공매도할 경우 금융감독원에 현황을 보고하는 것입니다. 보고 시한은 의무 발생 시점으로부터 사흘 내이고 한국거래소는 금감원에서 자료를 넘겨받아 장 마감 후 이를 공시하게 됩니다. 연 6%에서 10%대 중금리 대출 상품도 앞으로 한 번에 은행별 금리를 비교하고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금융감독원은 각종 금융상품의 금리와 수익률을 비교해 볼 수 있는 공시 사이트인 금융상품 한눈에에 9월부터 사잇돌 대출 금리 정보를 추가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은행과 저축은행, 보험사 등 166개 금융회사가 판매 중인 예적금, 대출, 연금저축 등 843개의 상품의 금리와 수익률이 비교 공시되고 있는데 여기에 중금리 상품이 추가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소득과 직업 등 특성에 맞는 대출 상품 검색 기능도 강화됩니다. 소비자가 인적사항과 소득 등을 입력할 경우 금융회사가 경매 방식으로 대출 가능한 금리와 조건을 제시하는 방식입니다. 또 소비자가 자신에게 가장 적절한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를 선택할 수 있게 돕는 카드 정보 비교 플랫폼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카드 다모아로 이름 붙은 이 서비스는 내년 4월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
노무라 금융투자는 한국의 기준금리가 올해 안으로 0%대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연내 두 차례 기준금리를 더 내려 연 0.75%까지 낮출 것이란 예상입니다. 컨텐츠 전송 네트워크 업체인 아카마이 코리아에 따르면 한국은 올해 1분기 인터넷 평균 속도가 29mbps로 9분기 연속 전 세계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한국인 6번째 지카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도미니카에 거주하다가 지난 23일 한국에 입국한 20대 여성입니다. 이번 주말 고속도로 교통량은 장마로 인해 지난주 455만 대보다 적은 451만 대로 예상돼 차량 흐름이 비교적 원활할 전망입니다.
몇 해 전부터 이태원이 hot place로 떠오르면서 용산 하면 이태원과 경리단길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대로변을 사이에 두고 경리단길 맞은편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용산과 조금 다른 모습의 용산이 있습니다. 실향민의 터전에서 지금은 예술마을로 변신한 해방촌의 이야기입니다. 해방촌은 용산구 용산 2가와 용산 1가에 걸친 지역으로 남산타워의 남쪽, 남산 밑 언덕에 형성된 마을입니다. 1945년 광복과 함께 해외에서 돌아온 사람들과 북에서 월남한 사람들, 그리고 한국전쟁으로 인해 피난을 온 사람들이 살면서 해방촌이라 불리게 됐습니다. 해방촌에는 별칭이 있습니다. 지난 2012년 용산구에서 해방촌을 대상으로 벽화 사업 등을 진행하면서 만들어진 예술마을인데요. 별칭에 걸맞게 해방촌 곳곳에는 다양하고 재미있는 벽화와 조형물들이 있습니다. 해방촌이 진짜 예술마을로 거듭나기 시작한 것은 지난해 해방촌의 예술가들이 모여 만든 축제 해방촌 아티스트 오픈 스튜디오가 열리면서부터입니다.
외국 같은 경우에는 아티스트들이 많이 모여 사는 지역에는 다 이제 오픈 스튜디오가 있어서 일반인들이랑 예술가가 함께 어울리는 공공미술들이 참 많은데 해방촌에는 없길래 시작한 게 해방촌 아티스트 오픈 스튜디오입니다.
이현정 씨는 하오의 기획자이면서 현재 드로잉 작가 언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현정 씨와 같이 해방촌의 매력을 느껴 작업실과 공방을 둔 40여 명의 예술가들이 해방촌을 진정한 예술마을로 만들고 있습니다. 해방촌에 자리 잡은 지 3년 차인 진짜 금속공예가 이성철 씨도 그중 한 명입니다. 이성철 씨가 운영하는 공방 실버키트하우스에서는 주로 은으로 작업을 하며 반지 같은 액세서리뿐만 아니라 전문 공예 작품들까지 볼 수 있고 직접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취미로 배우실 수 있는 그 수강 프로그램이 있는데 찾아오셔서 만들고 가시면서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면 저도 굉장히 뿌듯하고.
전공자가 아니지만 순수예술을 통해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 예술가도 있습니다. 순수예술작가 리룩은 해방촌이 작품 활동에 좋은 영감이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가 세월이 계속 중첩된다는 느낌이, 시간이 중첩된다는 느낌이 도는 동네거든요.
해방촌 오거리에서 남산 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작업실 2회와 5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2회와 5회에서는 다양한 일러스트와 그래픽, 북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SNS에서는 이미 유명한 아티스트인 오리 여인의 작업실도 이곳 해방촌에 있습니다. 96,500여 명의 페이스북 팔로워를 보유한 그녀는 개성과 메시지를 담은 일러스트 작품들을 통해 대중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손바느질을 하는 수제 가죽 공방 집, 도자기 공예를 전문으로 하는 조립식 스튜디오, 스테인드 글라스 기법으로 반짝이는 유리 작품들을 만드는 인이김 공작소, 그래픽, 서체 디자인을 전문으로 하는 나진사 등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이 운영하는 작업실과 공방이 있습니다. 미리 예약만 하면 작업실을 방문해 작품을 감상하고 작가와 이야기도 나눌 수 있습니다. 실버키트하우스처럼 체험 프로그램이 있는 공방들도 많습니다. 피난에 지친 실향민들의 보금자리에서 이제는 재능 있는 예술가들이 개성을 해방시킬 수 있는 터전이 된 해방촌. 이번 주말에는 서울의 옛 정취를 간직한 해방촌에서 예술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서울경제TV 김성훈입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허수진입니다. 오늘 우산을 써도 소용없을 정도로 강한 장맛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비는 충남 서해안과 전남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 호우가 예상되는 가운데 현재 제주도와 전남, 경남 지역 곳곳에는 호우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까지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청도와 지리산 부근에는 150mm 이상의 폭우가 예상되고요. 강원 동해안과 경상북도는 30에서 80, 제주도는 20에서 60, 그 밖의 지역은 50에서 100mm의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비와 함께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으니까요. 피해 없도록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내일 오후에 점차 그치겠고 중부지방은 내일 늦은 오후에 소강 상태를 보였다가 일요일 오후부터 또다시 비가 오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주말 내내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내일의 날씨는 나절 예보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에 내리는 비는 내일 오후에 소강 상태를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 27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늦은 오후에 비가 그치겠고요. 낮 기온은 속초와 강릉이 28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종일 비가 내리겠는데요. 내일 비가 내리면서 대기 상태는 청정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대구가 28도로 예상됩니다. 모든 해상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물결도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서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이번 주 코스피 일주일 내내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다행히 영국의 탈 EU, 브렉시트 여파로 떨어졌던 낙폭을 만회하고 한 주를 마무리했는데요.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신속하고 정확한 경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십시오.